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가득 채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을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내 마음을 가득 채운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수많은 멜로디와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아멘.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처음부터 다시 부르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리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고등부 친구들과 한자리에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순절 넷째 주를 맞이하여 한자리에 모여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여 우리 친구들이 이 주간에 주님의 고난을 가슴 깊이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굳건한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한 주간 우리의 부족한 믿음과 어리석게 행동하고 생각했던, 생각했던 것이 있었다면 이 시간을 통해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또 예배당과 온라인을 통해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온전히 말씀에 집중하기 원하며 돌아가는 발걸음도 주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다가 마지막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빌라도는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으로 쳤다. 병정들은 가시나무로 왕관을 엮어서 예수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힌 뒤에 예수 앞으로 나와서 유대인의 왕 만세 하고 소리치며 손바닥으로 얼굴을 때렸다. 그때 빌라도가 다시 바깥으로 나와서 유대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내가 그 사람들을 데려오겠소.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나는 당신들이 그것을 알아주기를 바라오. 예수가 가시관을 쓰시고 자색 옷을 입으신 채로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보시오, 이 사람이요 하고 말하였다. 대제사장들과 경비병들이 예수를 보고 외쳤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러자 빌라도는 그들에게 당신들이 이 사람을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하고 말하였다. 유대 사람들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을 따르면 그는 마땅히 죽어야 합니다. 그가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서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기 예수께 물었다. 당신은 어디서 왔소? 예수께서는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말하였다. 나에게 말을 하지 않을 작정이요? 나에게는 당신을 놓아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처형할 권한도 있다는 것을 모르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위에서 주지 않으셨더라면 당신에게는 나를 어찌할 아무런 권한도 없을 것이오. 그러므로 나를 당신에게 넘겨준 사람의 죄는 더 크다 할 것이오. 이 말을 듣고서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고 힘썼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이 사람을 놓아주면 총독님은 황제 폐하의 충신이 아닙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황제 폐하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하고 외쳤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데리고 나와서 리토스트론이라고 부르는 재판석에 앉았다. 그날은 때는 낮 열두 시쯤이었다. 빌라도가 유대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당신들의 왕이요. 그들이 외쳤다. 없애버리시, 없애버리시오, 없애버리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오? 대제사장들이 대답하였다. 우리에게는 황제 폐하밖에는 왕이 없습니다. 이리하여 이제 빌라도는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그들에게 넘겨주었다. 그들은 예수를 넘겨받았다. 아멘. 홍성래 전도사님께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맨 뒷좌석이 꽉 차 있네요. 네, 뒷좌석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 뒷좌석에 뒷좌석이 꽉 차면은 자연스럽게 앞좌석으로 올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조금 뒷좌석을 차지하기 위해서 조금씩 일찍 오면은 뒷좌석에 앉을 수 있으니까 우리 다음 주에도 꼭 일찍 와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도신경을 매번 예배 때마다 외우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신경을 외우다 보면은 이런 구절이 나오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 이런 구절이 나오다 봅니다. 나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죽으셨으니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인 천인 공노할 나쁜 사람이라는 생각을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정말 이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인 사람일까요? 아니, 정확히는 이 빌라도만이 예수님을 죽인 사람일까요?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빌라도는 계속된 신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무죄를 확신하게 됩니다. 이에 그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하였으나 유대인들은 빌라도를 협박하여서 예수님을 놓아주어서는 안 된다라고 강하게 주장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자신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했기에 만일 그를, 놓, 그를 놓아주면 이는 로마 황제에 대한 반역이나 마찬가지라고 빌라도에게 말한 것이죠. 만일 빌라도가 예수님을 풀어주게 되면 빌라도 역시 로마 황제에 대한 반역 혐의가 주어지게 된다고 빌라도를 협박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풀어주려고 했던 빌라도를 향해 유대인들은 소리 지르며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못 박으시오 하고 외칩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에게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하고 물어보지만 이에 대제사장들은 우리의 황제 외에는 우리의 왕이 없습니다 하는 대답을 합니다.
빌라도는 재판의 책임자로서 예수님을 보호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는 유대인들의 협박을 이기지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못 박도록 내어 주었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일으킨 민란으로 자신의 총독 자리가 위태로워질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군중의 요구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선택을 내리고 맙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빌라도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이 빌라도는 어쩌면 일종의 피해자가 아닌가 하는 느낌도 들 수 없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처형의 위구심을 가졌고 거의 떠밀리다시피 손에 피를 묻히게 되었습니다. 몇 번이나 예수님을 살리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에서 예수님의 처형의 주범으로 고백되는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빌라도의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왜 교회는 사도신경에서 유대인들이나 대제사장들이 아닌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고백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죽음을 둘러싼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예수님을 죽이는 선동에 가담한 유대인들, 그리고 예수님의 처형을 최종 승인한 빌라도, 그리고 예수님의 처형을 실행에 옮긴 로마 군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중 빌라도의 책임을 가장 크게 묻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빌라도가 단순히 마음속에 갈등을 하다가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죽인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에 속한 권력이 한 사람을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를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빌라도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세상 권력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 권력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자신의 신념을 내려놓게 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 양심을 포기하게 하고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옳지 않은 일을 하도록 하고 심지어 생존을 위해서 다른 일들을 죽이는 일을 어쩔 수 없이 하도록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방, 이러한 방식으로 로마는 제국을 만들었고 제국은 이 힘을 우상으로 숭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 그 우상의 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이게 된 것입니다. 그는 힘 앞에 무기력, 힘 앞에서 무기력하게 무너진 사람이었습니다. 단지 이 세상에 속해서 살아갔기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 살인의 원흉이 된 것입니다. 빌라도는 그 권력의 대리자로서 예수님을 처형한 것입니다. 빌라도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면 한, 빌라도가 두려워해야 했을 존재는 하나님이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세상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사람을 두려워하였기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다는 잘못된 선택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천 년이 진, 이천 년이나 지난 지금에도 빌라도의 이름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인 악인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빌라도를 바라볼 때 우리들도 얼마든지 이러한 빌라도와 같은 삶을 살 수 있음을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하나님보다 돈을 무서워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하루 못 나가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지만 내 어떠한 행동으로 인해서 손해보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만약 회사에서 직장 상사의 부당한 지시 앞에서 자신의 지위나 직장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하며 그릇된 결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 이, 이익을 잃어버릴까 두려워서 하나님의 뜻을 버릴 때도 있습니다. 우리들은 사람을 두려워하고 세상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없습니다. 빌라도는 결국 유대인들에 대한 두려움과 그 결과로 인해 자신의 지위를 박탈당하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팔아넘겼습니다. 그리고 로마보다 더 큰 힘과 권력으로 자기들을 구원해줄 왕을 기다리던 이 유대 사람들은 사랑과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끝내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 빌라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고민하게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그리고 나, 나를 지배하고 있는 나의 가치관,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것들을 깊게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그것을 잘 들여다보지 않으면 우리들도 언젠가는 빌라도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자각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상반되는 세상의 소리들이 끊임없이 들려옵니다. 세상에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세상의 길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새로운 생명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나, 나를 비우고 내가 가진 우상을 내려놓고 나를 지배하던 그 가치관에서 떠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한 주로 믿고 참된 사랑의 삶을 살아가며 모두가 행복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주님을 선택하지 않고 세상을 선택한 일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그런 군중들과 다르지 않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가 세상의 길이 아닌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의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봉헌 시간입니다. 찬양하면서 봉헌하겠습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나 비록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홍성래 전도사님께서 봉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님, 이 귀한 예물을 드릴 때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다하여서 예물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예물을 드릴 때 우리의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받은 것을 되돌려 드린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봉헌할 수 있는 우리 고등부 될 수 있도록 주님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주님, 또한 이 귀한 예물 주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유대인들처럼 대제사장들처럼 빌라도처럼 세상의 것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만을 바라보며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고등부 될 수 있도록 주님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돌아가는 발걸음도 지켜주시고 한 주간 살아가고 돌아간 다시 교회에 오는 발걸음도 언제나 지켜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